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도경아씨입니다. 아, 정말로 남의 나라 간다는 게 쉬운 일 절대 아닙니다. 더군다나 이 시국에, 아, 정말 오늘 아침에 이벤트를 멋지게 했습니다. 제가 루프트한자 항공으로 해서 독일 항공을 제가 이제 끊었거든요. 근데 독일 오늘 아침에 어, 열 시 십오 분 비행기라서 제가 일곱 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laughs> 도착해서 티켓팅을 하려고 봤더니, 아, 독일은 비자가 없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티켓팅 받아보지도 못하고 일곱 시쯤 와서 거절을 먹었습니다. 어, 그러고 나니까 완전히 멘붕인 거예요. 어, 그전에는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는 경유해서 가는 때도, 어, 비자가 필요 없었는데 지금 비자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은, 어, 우리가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당장 안 쓰기 때문에, 어, 수화물로 보내거든요. 그런데 수화물로 보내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가 들고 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오니까 진풍경이 뭐냐면 다들 수화물에서 마스크를 꺼내서, 어, 다시 손에 들던 진풍경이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는 꼭, 어, 조그만 색이라든지 기내에 탈 수 있는 것으로 준비를 하셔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항공권 일단은, 음, 캔슬하고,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폴란드 항공으로 마침 열한 시 비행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폴란드 항공으로 끊을 때 다시 한번, 어, 승무원들한테, 티켓팅 하시는, 음, 승무원들한테 안내를 다시 받고, 어, 두 시간 정도 체류를 하더라도 폴란드에서는 비자가 없어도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 스위스 제네바까지 가는데, 어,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는지, 어, 그걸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어, 없다고 확인을 받고, 그리고 나서, 어, 금액은 지난번에 할 때보다 약 삼십만 원 정도 더 비싸게 티켓팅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음, 어쨌든 갑니다. <laughs> 예, 이렇게 코로나 시국에 여행을 간다는 건 정말로 이렇게 이벤트가 갈수록 아, 많아집니다. 또, 어, 입국 심사할 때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없을지, 아, 궁금해집니다. 아, 하루하루가, 음, 제가 지금 아침에 너무 심장이 벌렁거려 가지고요. <laughs> 심장이 너무 벌렁거려 가지고 지금 아주 <laughs> 애먹어요. 어, 심장이 막 지 맘대로 막 벌렁벌렁벌렁 <laughs> 하고 밤에 사실은, 어, 다섯 시에 일어나야 돼서 한숨을 못 잤거든요. 그래서 얼굴도 뭐, 아, 기가 막히게 예뻐졌습니다. <laughs> 여러분 잘 다녀오고요. 폴란드에서 시간이, 대기 시간이 두 시간이라고 하는데 아마 두 시간 굉장히 짧, 짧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어떻게 될지 한 번 더, 어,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터뷰는 스위스 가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